요놈의 새끼들 이거 본색이 드러나는구나. 어? 알았어, 나와. 답답하지? 나가, 나가, 나가. 가. 가, 이리 와. <clears throat> 가. 저리 가. <laughs> 깜둥이 일로 좀 와. 아이고, 이놈의 새끼 오늘. 예, 여러분, 좋은 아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요 녀석이 이제 본성이 나오네. 예? 아우, 아침에 나오니까 깨깨거리고 이놈이. 예. 아, 저 송화놈이 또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clears throat> 어디 갔어? 이리 와. 이리 와. 아우, 비가 이렇게 자주 오는지 모르겠어요. 아우. 어? 빨리 볼일 봐, 너. 꼼데이. 저쪽 가서. 이리 와. 아이고, 두철이가 많이 참았네. <laughs> 아, 이거는 봐라, 이거. 이리 올라와. 얼른 올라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신경 쓰여, 저놈 저. 이리 와. 야, 두철아, 왜 이래 그래 걸려? 어? 이리 와. 참 어정쩡한 자세에서도 볼일 보는구나, 이놈. 저놈도 어디 볼일 보러 갔습니다. 아우, 가만 있어봐. 저 문 좀 닫고 송화놈을 좀 오늘 순돌이 애들 다 풀게요. 아유, 모르겠다, 나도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나가지 말어. 나가면 안 돼. 문을 닫겠습니다. 가자. 문을 닫았습니다. 가. 예, 좀 비가 와갖고 땅이 좀 시원찮아서 좀 축축해요. 혹시 또 남게 뭐 다리고 뭐고 또 막 흙 묻고 더러워지면은 또 덜 좋아할까봐 제가 확인을 했어요. 개 풀어놔도 돼 말아요? 풀어놔도 됩니까? 말합니까? 했더니 풀어놔도 된답니다. 예, 그래서 좀 지저분하게 되면 뭐 목욕을 시킨답니다.
우리 개들이야 뭐 흙을 묻든지 뭐가 묻든지 상관없습니다. 예, 지들끼리 막 놀다가, 예, 뭐 우리 집 개들은 다 이렇게 크고 삽니다. 가자. 아우, 안 되겠다. 저기 송아를 좀 풀어놓을게요. 송아 나가. 순돌이도 가. 다 나가라, 다 나가. 씨. 가라고. 엠마 너 왜 안 가? 어? 가. 남둥이 일로 와. 타놈이 너 이놈 새끼 일로 오면 안 돼. <clears throat> 어디 갔냐? 문 닫아갖고 아마 나가진 않았을 겁니다. <clears throat> 어디 갔어? 어휴, 어디 갔다 왔어? 두철아! 두철이 어디 갔나? 순들아. 아유, 저놈 볼일 보네. 이리 와! 어, 다 온다. 옳지, 옳지. 아이고, 잘했어. <clears throat> 요 녀석이 유독 저 송아한테 아가리를 콧구멍이 벌렁벌렁해. <laughs> 아유, 올라타지 마 좀 제발. 아유, 이것도 올라타는 스타일이네. 어우, 꽤 여러 마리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다섯 마리가. <laughs> 순돌아. 여봐, 자, 자, 자. 아이고, 씨, 째까만 조그만 게. 응? 야, 순돌한테 오는 거면 안 돼, 순돌한테는. 거봐, 거봐, 거봐. 해! 끝! 거봐, 순돌한테는 그러지 말으라니까, 임마. 송하나 봐주는 거지. 순돌아! 들어가! 순돌이 들어가. 들어가. 들어가! 들어가, 이씨, 빨 새끼야. 들어가. 어? 저 봐, 저 까불면 이래 당한다니까. 함부로 까불어.
순돌이한테까지 그래 까부니까 되나? 겁대가리가 없네 이거. 아유. <clears throat> 들어가. 송아한테 하던 거를 순돌이한테 하니까, 어? 두철이도 그 빡신 두철이도 저한테는 함부로 안 갈라. 가만히 있는데도 저거 하는데. 저 쫓겨난 이 녀석이. 아이고 참. 이리 와 두철아. 어디 갔어? 야, 어디 갔냐? <laughs> 아이고 저놈 새끼 참 진짜 큰일 날 뻔했네. 큰일 날 뻔했어. 아, 송하나 봐주지. 순돌한테 같이 그러니까 순돌한테까지도 그냥 송아한테 하듯이 그러니까 순돌이가 이제 딱 도는 거예요. 빡 쳤어요. 뭐 이런 게 다 있어 하고 그냥 씨. <laughs> 아유, 제가 안 말렸으면은 진짜 물릴 뻔했어. 그래도 다행히 겁만 줬습니다. 야, 너 왜 겁 없이 그렇게 아무나 대드냐? 어? 마구 들이대는 거야 너도? 야, 두철이도 안 그러는데 이씨. 감히 여보 나한테 바싹 붙었어. 왜? 아유, 나이 타누 이 새끼 때문에 줄 때문에 씨. <clears throat> 위험해. <laughs> 막 그냥 순돌이한테도 막, 아이고, 이 새끼 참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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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지마. 그 맞아. 아무데나 대들어. 내가 보기에는 지금 야는 아무한테도 안 돼. 두철이한테도 안 되는 거야. 예, 저기 이빨 딱 내밀고 그러는 거는 <laughs> 겁을 먹어서 저러는 거야, 저게. 응? <clears throat> 이리 와! 그러지 말고. 이리 와! <laughs> 아이고, 이 새끼야. <clears throat> 잘 데리고 놀아, 송아야. <coughs> 어우. 이 새끼 봐요. 아마 잡힐까봐.
입 좀 봐야지. 입이, 어휴. <laughs> 주둥이 옆쪽이 쪼글쪼글해갖고, 그 개들 알죠? 야, 이리 올라와. <clears throat> 송아야, 이리 안 올라와? 시끄러, 임마. 콧등을 보세요, 콧등. <laughs> 아, 냄새나, 이씨. 저리로 가. 저쪽 가서 너. 야, 두철이. 어디 갔어? 이리 와. 송아, 너만 일로 오면 돼. 어허, 이리 오라니까. 야. 저렇게 말을 안 들어 처먹어. 이리 올라와. 아, 두철이 달고 올라오려고? 이리 와. 야, 이쪽으로. 이리 와. 송아야. 이리 와. 옳지. 아, 저 두철이 새끼 또 안 잡혀줄라네, 저거. 폼을 딱 잡고 있네. 사정거리 딱 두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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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리 와. 이리 와, 너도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타롱이가 어째? 타롱아. 타롱아, 이리 와봐. <laughs> 이 새끼 아주 능글능글. <laughs> 응? <clears throat> 아, 안 되겠다. 두철이 때문에 자리 좀 이동해야 되겠어요. 자, 이쪽으로 하자. 이리 와. 자, 이리 와. 이리 와. 옳지. <clears throat> 안 되겠다. 잠시 끊고 두철이를 잡도록 하겠습니다.